암에 걸린 내가 젊은 시절로 돌아간다면 무조건 이렇게 할 겁니다. 도입부. 만약 내가 암 진단을 받기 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모든 것을 달리 살았을 텐데. 병원 창가에 앉아 계신 박민호 씨의 눈빛에는 깊은 후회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 한마디에 의사 김태윤은 진료 차트를 내려놓았습니다. 박민호 씨는 침상 옆 서랍에서 조그만 수첩을 꺼내셨습니다. 첫 페이지에는 암 진단 전에 나에게 전하는 7가지 교훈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전국 주요 암센터에서 진행된 연구에서 5년 이상 암과 싸워온 환자 120여 명을 심층 인터뷰했습니다. 놀랍게도 대부분의 환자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암 진단을 받기 전으로 돌아간다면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선택을 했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오랜 투병 생활 끝에 그들이 공통적으로 깨달은 7가지 통찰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본론 암 환자들의 7가지 놀라운 통찰. 첫 번째, 몸의 신호를 무시하지 마라. 내 몸이 보내는 경고를 외면했다. 62세 강병철 씨는 대기업 임원이었습니다. 그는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높게 나왔음에도 바쁜 일정을 핑계로 정밀검사를 미뤘습니다. 그 후 3년 동안 비슷한 결과가 나왔지만 항상 나중에라는 말로 미뤘죠. 특별한 증상이 없었으니까요. 그러다 갑자기 복부에 심한 통증이 왔고 간암 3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서울대병원 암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암 환자의 68%가 진단 전 최소 6개월에서 2년 사이에 몸의 이상 신호를 경험했지만 무시했다고 합니다. 그 신호를 제때 인식했다면 40%의 경우 조기 발견이 가능했습니다. 매일 저녁 몸 점검 시간을 갖습니다. 10분간 조용히 앉아 발끝부터 머리까지 천천히 감각을 느끼며 올라갑니다. 어디가 불편한지, 피로한지, 긴장되어 있는지 살피고 이상한 점은 작은 것이라도 기록해둡니다. 두 번째, 스트레스를 인생의 일부로 받아들이지 마라. 스트레스는 선택이었다. 57세 김지영 씨는 유방암 투병 4년 차입니다. 그녀는 발병 전 유명 광고회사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슈퍼우먼이라 불렸습니다. 저는 스트레스가 성공의 증거라고 생각했어요. 바쁘다는 말이 자랑스러웠고 밤을 새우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죠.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 커피로 해결했습니다. 45살에 유방암 진단을 받았을 때 깨달았어요. 스트레스는 선택이었다는 것을요. 제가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었던 상황이 많았고 완벽주의도 내려놓을 수 있었죠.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면역체계를 약화시키고 염증 반응을 증가시켜 여러 종류의 암 발병 위험을 최대 3.4배까지 높인다고 합니다.
이제는 매일 아침 명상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일주일에 3번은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는 아니오라고 말하는 법을 배운 것이에요. 세 번째, 영양을 약으로 생각하라. 음식이 내 몸을 만들었다. 63세 이정석 씨는 대장암 진단을 받기 전 식습관에 대해 거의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전형적인 한국 직장인이었어요. 아침은 거르고 점심은 빨리 먹고 저녁은 회식과 음주로 마무리했죠. 패스트푸드, 고기 위주의 식단, 가공식품, 편리함과 맛만 중요했어요. 수술과 항암 치료 후 이정석 씨는 영양학을 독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식품과 건강의 관계에 대한 모든 책을 읽었고 영양사 자격증까지 취득했습니다. 이제 저는 음식을 약으로 봅니다. 매 끼니가 내 몸을 치유하거나 해치는 기회라고 생각해요. 가공식품은 거의 먹지 않고 유기농 채소와 과일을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합니다. 하루에 최소 7가지 색깔의 음식을 먹으려고 노력하죠. 국립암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식이요법은 대장암, 위암, 유방암 등 여러 암의 발병 위험을 최대 70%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운동은 옵션이 아니라 필수다. 움직임이 나를 살렸다. 59세 오재원 씨는 폐암 진단을 받기 전까지 운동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았습니다. 저는 앉아있는 천재였어요. 하루 14시간 이상을 책상에 앉아 소프트웨어를 개발했죠. 시간이 없다, 너무 피곤하다는 핑계로 운동을 미뤘어요. 48세에 갑자기 가슴 통증과 호흡 곤란이 왔어요. 검사 결과는 폐암 2기였습니다. 담배를 피운 적도 없는데 말이죠. 오재원 씨의 폐암은 운동 부족과 만성적인 앉아있는 생활 방식이 주요 원인 중 하나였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장시간 앉아있는 생활 습관은 여러 종류의 암 발병 위험을 최대 66%까지 높인다고 합니다. 이제 운동은 제 삶의 절대적인 우선순위입니다. 회의가 있어도 마감이 임박해도 비가 와도 저는 반드시 운동 시간을 확보합니다. 다섯 번째, 인간관계를 깊게 만들어라. 진정한 치유는 관계에서 왔다. 65세 박지혜 씨는 난소암 진단을 받기 전 인맥 관리에 뛰어난 사업가였습니다. 제 휴대폰에는 5,000명이 넘는 연락처가 있었어요. 하지만 암 진단을 받고 나서야 깨달았어요. 정작 힘들 때 연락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 없다는 것을요. 5,000개의 얕은 관계보다 5명의 깊은 관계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치료를 시작하자 많은 지인들이 사라졌어요. 반면 생각지도 못했던 몇몇 사람들이 진정한 친구로 남았죠. 그들과 나눈 웃음과 눈물이 약물보다 더 강력한 치유의 힘이 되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강한 사회적 유대감을 가진 암 환자들은 그렇지 않은 환자들보다 생존율이 최대 70% 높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자연과 단절된 삶을 살지 마라. 도시 생활이 내 몸을 병들게 했다. 68세 임성민 씨는 위암 진단을 받기 전 서울 강남의 고층 아파트에서 현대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30년 동안 자연과 거의 단절된 삶을 살았어요. 하루 종일 인공 조명 아래서 일하다가 주말에는 실내 쇼핑몰이나 영화관에서 시간을 보냈고요. 53세에 위암 진단을 받은 후 임성민 씨는 의사의 권유로 전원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완치 후 그는 과감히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강원도의 작은 마을로 이주했습니다. 이제는 매일 일출을 보며 하루를 시작하고 밤하늘의 별을 보며 마무리합니다. 제 몸과 정신이 자연의 리듬에 맞춰 회복되는 느낌이에요. 일본 도쿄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숲 목욕 삼림욕은 자연킬러 세포의 활동을 최대 50%까지 증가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현저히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삶의 목적을 잃지 마라. 의미 없는 일에 인생을 낭비했다. 72세 윤병철 씨는 췌장암 사기 진단을 받았을 때 의사에게 얼마나 남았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의사의 대답은 길어야 6개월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예상을 뒤엎고 4년째 싸우고 있습니다. 진단 직후 가장 큰 충격은 죽음의 공포가 아니었어요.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았나라는 의문이었죠. 40년간 성공적인 변호사로 살았지만 그 일이 진정 내 영혼을 채우는 일이었나 돌아보게 됐어요. 윤병철 씨는 어린 시절 실제로 되고 싶었던 것은 작가였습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생활과 부모님의 기대에 따라 법률가의 길을 선택했죠. 죽음을 마주한 그 순간 윤병철 씨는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투병 과정을 기록했고 이 글이 병원 환자들 사이에서 공유되면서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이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자신의 경험을 담은 책 마지막이라면 하고 싶은 말을 출간했습니다. 이상하게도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을 시작하자 암세포의 진행이 느려졌어요. 의사들도 놀랐죠. 삶의 목적을 찾은 것이 투병에 큰 힘이 되었다고 믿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명확한 삶의 목적을 가진 암 환자들은 그렇지 않은 환자들보다 우울증 발병률이 63% 낮고 전반적인 생존율도 높다고 합니다.
결론. 암 예방과 의미 있는 삶을 위한 5가지 실천법. 첫 번째, 매일 15분 몸 경청 시간을 가져라. 조기 발견율 3배 증가. 암 생존자 박선영 씨 54세는 매일 아침 15분간 몸의 구석구석에 의식을 집중합니다. 발끝부터 머리까지 천천히 올라가며 불편함이나 변화가 있는지 살핍니다. 국립암센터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자신의 몸 상태를 점검하는 사람들은 암을 조기에 발견할 확률이 3배 높다고 합니다. 두 번째, 매주 3회 일출 운동을 실천하라. 면역력 67% 향상. 위암을 극복한 임성민 씨 68세는 매주 최소 3일 해 뜨는 시간에 가까운 공원이나 산에서 30분에서 1시간 동안 걷기, 요가, 태극권 중 하나를 실천합니다. 연세대 의대 연구팀에 따르면 자연광 아래에서의 규칙적인 운동은 자연킬러 세포 NK cells 활성도를 67%까지 높여 암세포 사멸 능력을 크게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세 번째, 무지개 식단을 매일 실천하라. 암 발병 위험 58% 감소. 대장암을 이긴 이정석 씨 63세는 무지개 식단을 실천합니다. 매일 최소 7가지 다른 색깔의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는 방식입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다양한 색의 채소와 과일을 매일 섭취하는 사람들은 암 발병 위험이 평균 58% 낮았습니다. 네 번째, 일주일에 하루는 디지털 디톡스를 하라. 스트레스 호르몬 41% 감소. 유방암 생존자 김지영 씨 57세는 주말 하루를 디지털 디톡스 데이로 정합니다. 모든 전자기기를 끄고 대신 책 읽기, 산책하기, 명상하기, 친구와 직접 만나기, 요리하기 등 아날로그 활동에 집중합니다. 스탠포드 대학 연구팀의 조사에 따르면 정기적인 디지털 디톡스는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41% 감소시킵니다. 다섯 번째, 매달 인생 목적 확인의 날을 가져라. 면역 세포 활성도 89% 증가. 췌장암 사기를 4년째 싸우고 있는 윤병철 씨 72세는 매달 마지막 날을 인생 목적 확인의 날로 정해 자신의 삶의 방향과 의미를 점검합니다. 이스라엘 와이즈만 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명확한 삶의 목적과 의미를 가진 사람들은 면역 세포, 특히 T세포의 활성도가 89%까지 증가한다고 합니다. 마무리. 암 환자들이 건강했던 시절로 돌아간다면 바꾸고 싶은 7가지 통찰과 이를 바탕으로 한 5가지 실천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박민호 씨는 인터뷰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암은 저에게 저주이자 선물이었습니다. 저주인 이유는 명백합니다. 하지만 선물인 이유는 암이 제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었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사람들은 이런 깨달음을 위해 암에 걸릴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바로 삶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고 스트레스를 필수가 아닌 선택으로 보며 음식을 약으로 인식하고 운동을 필수적인 생존 활동으로 받아들이고 깊은 인간관계를 구축하고 자연과 연결되고 삶의 목적을 찾는 것. 이것들이 진정한 건강과 행복의 비결입니다. 여러분, 암을 겪은 사람들의 후회와 지혜를 통해 배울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삶의 축복이 아닐까요? 지금 이 순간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후회 없는 삶은 암을 물리치는 최고의 무기입니다. 건강할 때 변화를 시작하세요. 당신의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이 그 변화에 감사할 것입니다.